매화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. 내 딸은 열여섯 살, 금난이 아들은 열다섯 살, 나이가 딱 맞았네. 게다가 서로의 내력을 다 아는 사이니 거짓말할 필요도 없지. 며칠 후 어느 날 매화가 신랑감을 보려고 금난의 집에 놀러 갔습니다. 금난의 집은 아담하지만 깨끗하고 정갈했습니다. 마당에는 감나무와 대추나무가 서 있었고 장독대도 잘 정돈되어 있었습니다. 그런데 매화는 금난의 아들을 보는 순간 얼굴이 굳어지더니 휘청거렸습니다. 언니, 왜 그러세요? 어디 편찮으세요? 놀란 금난이 매화를 부축하며 물었습니다. 매화는 창백한 얼굴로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. 저, 저 애 아비가 혹시 이 진사 아니니? 그걸 어떻게 아세요? 금난이 화들짝 놀라 되물었습니다. 매화의 얼굴에서 핏기가 싹 가셨습니다. 금난의 아들과 매화의 딸, 두 사람의 얼굴이 닮아도 너무 닮아있던 것입니다.